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희귀 앨범 세 번째로 우리 애인 미스 얌체, 우리나라 통기타의 아마 효시적인 앨범이라 그러죠. 서수남 씨와 하청일 씨가 발행한 64년도에 발행된 앨범입니다. 이것은 이분들은 62년도에 그 5.16 1주년 기념 그 콩쿨대회에서 입상을 하고 나서 이 앨범은 64년도에 네 사람이 결성해가지고 최초의 통기타 노래로 그 당시에 아마 프로모션용으로 200장 발행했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것이 뭐 사람들한테 다 잊혀졌었는데 2003년도에 청계천 어느 고물상에서 발견됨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에 알려지기 시작했는데 지금 제가 알기로는 국내에 한 두세 장밖에 없는 줄 알고 있습니다. 이것은 제가 아주 굉장히 아끼는 앨범인데 한때 서수남 씨가 저희 집에 방문해 가지고 이분이 이 앨범을 구하려고 10년을 서울 지하상가 회원상가 같은 데를 헤맸다 그래요. 결국은 못 구해가지고 이제 제 집에 있다는 얘기를 듣고는 오셔가지고 직접 이렇게 사인도 해주시고, 요 뒤에 보면 사인도 서수남 씨 이렇게 벌써 2020년도니까 벌써 한 5년 됐네요. 그때 오셔가지고 사인도 해주시고 얼마나 감격해 하시든지요. 그리고 참 반가운 것은 한 얼마 전에 이제 이 제 앨범을 가지고 음원을 떠가지고 재발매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지금 제가 이제 음악 틀어주는 것은 이 원본이 아니고 재발매반인데 아주 음질이 좋아요. 그래서 혹시 이 방송 보시고 요 LP가 좀 구하고 싶으시면요, 제가 요거를 음원을 레코드 회사에 제공하는 바람에 굉장히 저렴하게 제가 많이 여러 장 구해놨거든요. 필요하시면 제가 택비 포함해 가지고 댓글로 신청해 주시면 29,000원 정도면 한 매씩 보내드릴 수가 있으니까는 혹시 이 앨범을 구매하길 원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제가 보내드릴게요. 한번 이분들의 음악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미스 얌체, 그 다음에 두 번째 곡으로는 그린필드 번안곡이죠. 두 곡을 연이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애인 미스 얌체와 와 오늘은 같이 내일 그랬죠.
와 애기같이 졸르며 마구 잡아 끌길래 못 이기는 채 따라갔지요. 정말 내가 가고 싶었죠. 와 그러나 한번 재보는 거죠. 와 언제 보아도 귀여운 귀여운 baby 우리 애인 미스 얌체 얌체 I love you. 조용한 공원 벤치에 앉아 살며시 사랑을 속삭였더니 미스 얌체 말도 안 해요. 그래도 나는 알아듣지요. 그래서 나는 부르길 우리 애인 미스 얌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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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love you. 조용한 공원 벤치에 앉아 살며시 사랑을 속삭였더니 미스 얌체 말도 안 해요. 그래도 나는 알아듣지요. 그래서 나는 부르길 우리 애인 미스 얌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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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love you. 얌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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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love you. 얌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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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love you.
언제나 푸른 언덕 위에 흰 구름 빛나는 달빛 아래서 영원한 사랑을 속삭이면서 변하지 말자고 맹세했었던 그대와 거닐던 푸른 들이여. 어느덧 나는 구름들을 혼자서 외로이 거닐어보네. 굽이쳐 흐르는 시냇물처럼 그대의 사랑도 가버렸나요? 그대와 거닐던 푸른 들이여. 그대를 잃은 외로운 마음 한없이 한없이 거닐어봐도
그대는 영영 보이지 않네.
그대 같이 거닐던 푸른 들이여, 가슴 속에 맺힌 그 사랑을 언제나 잊지 못하는 마음, 차가운 바람만 사무치는 듯 지금도 나 홀로 걷고 있다오. 그대와 거닐던 푸른 들이여.